안녕하세요. 간다 간다 뿅 간다입니다. 저는 탱크 종류가 많지가 않아서 지금 주로 키우는 애들만 많이 타고 있어갖고요. 한정적이긴 하네요. 와, 얘는 1, 2번 라인으로 가기에는 좀 스트러블이랑 너무 많아서 좀 위험할 것 같네요. 여기서 좀 보다가 달려는 애 있으면 좀 견제 좀 해보고. 깜짝 뻘겅뻘겅 뻘겅뻘겅. 역시 오는 게 다 여기 뭉쳐갖고 뭐하는 거야? 여기 다 뭉쳐서 뭐하는 거야 이거 구축들. 532 저기를 들어가 있으면 제가 좀 들어가기가 애매하네요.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. 뭐야 이거 또 왜, 또 이거 언제 또 내 옆에 와 있어 이거. 아, 거기 잘 보고 있어. 아니 왜 또 따라와. 스팟이 안 뜨네. 스팟이 안 뜨는데.
와, 지금 미니맵도 뭐 고착 상태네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어떻게 하면은 잘했다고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요? 아, 상대편에서 누군가 이게 좀 던지듯이 나오면은 어? 스코피온 나오려나? 아, 저 1, 2, 3, 4는 저쪽이 좀 불안한데, 저 LT 432만 죽으면 저쪽 이제 <laughs> 등대가 사라져갖고 계속 밀고 들어오면은 지금 뭐 왜 저렇게 쳐맞은 거야 저거? 샤샤, 그냥 못 쓸 것 같다. 네, 저쪽 라인이 불안한데. 저쪽 rating, 고rating들이 저쪽으로 지금 밀고 오네요, 저쪽. 이쪽에 구축들이 많고 해서 안정적이긴 한데, 뭐지? 자주 죽었나? 근데 저쪽에 대부분 다 구축들이 있고 보이는 상태에서 오면 뭐 고rating도 필요 없죠 뭐. 이쪽 말고 스트라브. 옳지. 오이, 잘 쏘네. 제가 볼 때는 0번 라인 쪽으로 해갖고 좀 뚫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막 죽어 이거.
자, 지금 타이밍에 스트라블 103이 들어가 있고, 아, 스트라블 근데 한 대가 안 보이는데 어디 있는 숨어 있는 거지? 아이씨. 저쪽에 숨어 있으면 골 때리는데. 아, 내가 가면 일단 이쪽 도와줘야겠죠? 일단 아군 도와주고 쏘기 전에 빠져서 맞았고, 아, 이런. 스트라블? 한 대가 어디 숨어 있는 거지? 일단 스팟 지우고, 스트라브, 스트라브, 스트라브 한 대. 한 대가 어디 숨어 있는 거지? K라인 저 뒤쪽에 숨어 있거나 0번 라인 쪽에 숨어 있으면 진짜 골 때리는데. 일단 위험해도 다들 전진하니 가야죠. 같이 갈 때는 같이 가고. 아직까지 육감이 안 뜨는 것 같은데. 네, 육감 떴네요. 자주 처리했고. 자, 일단 캡. 캡, 캡. 캡, 캡. 오이씨. 여기 있네, 여기. 이제 막 달려오고 있을 거예요. 캡 풀려고. 이게 뭐야 이거. 씨. 아, 티구이. <laughs> 티구이가 달려. 진 거 같네요, 아무래도. 그러니까 여기 아까 저희 편 있던 애들이 6번이랑 저쪽에서 자꾸 들어가려고 하지 말고. 아쉽네요. 좀 더 잘했으면 되는데.
아마 저 스트라블 한 대는 지금 계속 저 2번 라인까지 아마 올라와서 지금 A 라인이나 B 라인 쪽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을 수도 있어요. 어우, 나이스 샷. 오, good. 한 대만 더. 옳지. 자, 스트라블 103이 지금 피가 몇이 남았더라? 피 안 남아? 야, 103이 문제인데 아마 103 이제 나올 줄 알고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는데 쏠려고. 아, 역시 저쪽으로 오네요. 제 예상대로. 옆에 붙어, 옆에 붙어. 못 돌게. 그렇지. <laughs> 버텨, 버텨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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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후진, 후진. 후진, 후진. 야, 뭐하냐? 뭐하냐? 야. <laughs> 차라리 또 뭐하는 거지? 얘는 왜 안 쏘고 얘는 뭐하는 거지? 저쪽 왔네. 아, 뭐하는 거지 얘네? 장난치는 건가? <laughs> 에이, 뭐 볼 필요도 없겠네요. 여기까지 봐야 <laughs> 일부러 갖고 노는 것 같은데. <laughs> 빨리 했죠. 아니, <laughs> 뭐 하는 거야. 아휴, 아쉽게 졌네요. 제가 좀 더 잘했으면 이겼을 수도 있을 텐데, 스트라브를 그때 잘 쳤었는데 스트라브를 집중하다 갑자기 T92가 있어갖고, 멘붕 와갖고.
이번 또 T-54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간다 간다 뿅 간다 했습니다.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. 구독은 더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봬요.